오늘은 서울 정문학교 와가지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했는데 스내그는 늘 함께 할 때마다 진짜 재밌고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운동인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골프를 좀 자세나 모양을 이렇게 잡으면서 어렵게 시작했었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선수들이 어, 쉽게 접근하는 방법을 보고 저도 많이 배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스내그 골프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화이팅!
오늘 스내그 골프를 통해서 정문학교 학생들이랑 만나서 골프라는 주제로 같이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특수학교를 다니는 친구들이 이번을 계기로 해서 골프를 되게 좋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스내그 골프 파이팅!
오늘 사실 이렇게 정문학교란 특수학교에서 처음으로 직접 장애인 아이들을 가르쳐봤는데 처음에 조금 걱정도 많이 했지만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너무 열정적으로 임해주고 생각보다 굉장히 생동감이 넘치더라고요. 이 아이들에게 뭐라도 하나 더 이 스내그 골프를 알려주려고 했던 저도 굉장히 즐거웠고 아이들도 따라준 모습이 너무 기특했고 뜻깊은 시간이 된 것 같아요.